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오늘 하루의 끝자락에 우리의 마음과 몸과 영혼을 주께 맡기며 하루 동안 겪은 모든 일들을 주의 손에 올려드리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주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며 만나는 모든 사람과 상황 속에서 주의 손길을 느끼게 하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수고와 고단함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말과 행동이 주의 뜻 안에서 축복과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주의 평강 속에서 안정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의 기쁨과 슬픔, 도전과 시련 속에서도 주의 사랑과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이 주의 음성에 민감하게 열리게 하시고 하루 동안 선포한 믿음과 사랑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고 우리가 경험한 모든 기적과 은혜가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우리의 부족함과 실수를 주께 고하며 주의 용서와 자비를 체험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주의 사랑과 은혜로 채워지게 하시고 오늘 하루의 만남과 대화 속에서 주의 손길이 역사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경험한 모든 일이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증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과 사랑이 세상 속에서 드러나게 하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도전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의 능력과 지혜로 극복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의 평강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주의 은혜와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우리가 만난 모든 사람에게 주의 평강과 기쁨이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 속에서 주의 손길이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가 경험한 작은 기적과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주의 사랑과 평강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루 동안의 모든 만남과 상황 속에서 주의 은혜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선포하는 믿음과 사랑의 고백이 세상 속에서 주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우리의 손과 발, 입술과 마음이 주의 도구로 사용되어 주의 사랑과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수고와 노력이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주의 축복과 기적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가까운 사람들을 주의 보호 아래 두시고 상처와 갈등이 있다면 주의 사랑으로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주의 뜻을 나타내고 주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게 하며 우리의 삶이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경험하는 작은 기적과 은혜를 통해 다른 이들에게도 주의 사랑과 능력이 전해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의 기쁨과 평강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이 감사와 찬양으로 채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과 사랑이 세상 속에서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 동안 우리의 행동과 말과 마음이 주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이 주의 음성에 민감하게 열리게 하시고 하루 동안 경험한 기적과 은혜가 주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주의 손길이 역사하며 우리가 만난 모든 사람에게 주의 사랑과 축복이 전달되게 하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주의 능력과 지혜로 극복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의 평강으로 안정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믿음과 사랑이 세상 속에서 주의 뜻을 이루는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주의 능력과 지혜로 극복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의 평강으로 안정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믿음과 사랑이 세상 속에서 주의 뜻을 이루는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주의 능력과 지혜로 극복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의 평강으로 안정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믿음과 사랑이 세상 속에서 주의 뜻을 이루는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 동안 우리의 마음과 몸과 영혼을 지켜주시고 모든 염려와 근심을 주의 사랑 속에 내려놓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이 주의 음성과 인도를 분별하게 하시고 우리가 선포하는 믿음과 사랑의 고백이 세상 속에서 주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 속에서 주의 손길이 역사하며 우리가 경험한 작은 기적과 은혜가 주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만난 모든 사람에게 주의 사랑과 축복이 전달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믿음과 사랑이 세상 속에서 주의 뜻을 이루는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의 모든 수고와 노력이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가까운 사람들을 주의 보호 아래 두시고 상처와 갈등이 있다면 주의 사랑으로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주의 뜻을 나타내고 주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게 하며 우리의 삶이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이 감사와 찬양으로 채워지게 하시고 우리가 경험한 모든 기적과 은혜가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주의 기쁨과 평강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루 동안의 모든 만남과 대화 속에서 주의 은혜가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의 모든 수고와 노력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말과 행동이 주의 뜻 안에서 축복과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주의 평강으로 안정되고 내일을 향한 소망과 힘으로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하루 동안 경험한 작은 기적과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을 드리게 하시고 주의 손길이 필요한 모든 상황에 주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맞닥뜨리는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주의 사랑을 선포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의 도구로 사용되어 주의 은혜와 능력이 세상 속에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주께 맡기오며 우리의 삶과 마음을 주의 사랑 안에 안정시키고 마무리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주의 평강 속에서 쉼을 누리게 하시고 모든 근심과 염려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기도를 주께 드리며 주의 뜻과 사랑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게 하시고 주의 은혜와 능력으로 내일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손과 발, 입술과 마음이 모두 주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이 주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기적과 은혜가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지게 하시고 믿음과 사랑으로 세상을 축복하게 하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통해 깨달은 주의 은혜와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며 내일을 향한 믿음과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평안한 밤 되시고 안녕히 주무세요.